예, 오늘도 저는 아내와 산책을 나와서 석양을 찍고 있습니다. 아, 하루가 저무네요. 저희한테는 일할 시간이죠? 예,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4월 6일인 것 같습니다. 내일 투표죠. 오늘 저도 오늘 좀 늦게 나왔어요. 일 시작하고 이따 아침에 투표하러 가겠습니다. 예, 시작해 볼게요. 예, 9시 42분이고요. 양평역 7만원에 잡았다가 자신이 없어서 한 2, 3분 있다가 전화를 뺐는데 배차 제한을 걸어버리네요. 59분 동안. 뭐 그러려니 하죠. 그게 뭐 대단한 권력이라고 하죠. 참 어이가 없습니다. 네, 9시 49분이고요. 여기 마장역에서 저기 장위동 래미안 퍼스트하이 23분 정도 걸리는데요. 요거 3만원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0시 24분이고요. 운행은 한 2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역시 예상한 바대로 장위동은 콜이 좋진 않아요. 그냥 업단가 가까우니까 왔는데 얼른 나가서 잡아야 되겠죠? 10시 26분이고요. 주차장 계속 헤매고 있는데 여기 석관동에서 하남 미사 3만원 요거 수행하도록 할게요. 예, 11시 12분이고요. 저 여기 하남 미사 망월역 근처 잘 도착했습니다. 의외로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예상 시간은 25분이었는데 이래저래 주차할 때도 포르쉐 차량이었고 포르쉐 SUV 차량 조심조심 운전했습니다. 좀 비싼 차 운전할 때는 확실히 더 긴장되는 건 맞아요. 신경 써야 되고 어느 차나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사고가 안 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네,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 11시 25분이고요. 저는 여기 덕풍동 가는 거 13,000원짜리 금액은 작지만 요거 덕풍동 쪽에서 또 노려볼 만 하니까요. 요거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1시 47분이고요. 작은 금액이지만 어쨌든 덕풍동 잘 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방금 모신 손님은 BMW X5를 타고 계신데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얘기를 들었어요. 자기도 원래 버스 기사를 했었대요. 관광버스 기사. 근데 어떻게 이렇게 차량을 보시니까 성공하신 것 같네요. 아, 뭐 겸손하게 말씀하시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업을 계속 하시다가 안 되셔가지고 겨우겨우 성공하셨는데 한순간에 성공을 했대요. 굉장히 많은 실패를 바탕으로. 그래서 지금은 잘 이렇게 온라인으로 뭐 진열장 판매하시는 그 진열장 자체를 이제 자기가 원하는 진열장을 아이디어를 가지고 공장에 가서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이제 카페 같은 데서 팔기 시작해가지고 뭐 지금 입소문으로 해가지고 꽤 성공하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들어보면 아, 참 부러워요. 참 자기 아이디어를 뭔가 이렇게 구체화시킨다는 게 아, 진짜 부럽습니다. 네, 저도 그런 게 좀 답답하거든요. 저 스스로도. 아, 뭐 아이디어는 많았는데 항상 돈이 필요하고 용기는 없고 언제나 그랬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그냥 옛날 생각 한번 해보고요. 그래서 콜 한번 또 잡을게요. 저는 여기 덕풍시장, 신당동, 덕풍동, 뭐 신당시장 있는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좀 대기해 볼게요. 11시 56분이고요. 초이동 15,000원 떴는데 초이동은 안 가고 싶어서 안 갔습니다. 좀 외지라서 그렇습니다. 아, 왜 이렇게 기운이 없죠? 오늘따라 기운이 없네요. <laughs> 예, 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2시 20분이고요. 어제 오늘 정말 뭐랄까 <laughs> 참패입니다. 아남에 다시 재도전했는데 참패고, 지금 콜시 측을 보니까 다시 또 이제 미사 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예, 계속 여기서 이 자리에서 대기하는 거는, 아, 또 이 움직이면 또 콜이 뜬다고요. 아, 모르겠습니다. 이 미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 신당동 대기하면서 봤던 콜이 저 뭐야, 부평동 4만원 떴었는데 제가 부평동은 좋아하지 않고 가격도 안 맞는 것 같아서 그거 하나 받고 그 이외에는 뭐 없었어요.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뭐 락이 걸렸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콜이 없네요. 자, 이거 좀 사무실 한번 확인을 해보든가 해야지. 어허. 하하. 예. 저는 미사로 이동하겠습니다. 11시 30, 12시 31분이고요. 콜 미사로 이동하는 와중에 잡았습니다. 신당동 가는 거 3만원. 예, 요거 수행하도록 할게요. 예, 1시 16분이고요. 저는 여기 잘 왔습니다. 신당동이라고 했는데 여기 왕십리네요.
오늘 와, 하남에서 많이 죽었어요. 보통은 그렇게까지 안 죽는데 그 시간이 그렇게 죽기가 쉽지 않은데, 예, 오늘도 폭망한 것 같네요. 아무래도 복불복도 있고 너무 늦게 나온 것도 있고, 예. 하지만 뭐 하는 데까지 해보고 오늘 이따 투표해야죠. <laughs> 예. 예, 1시 18분이고요. 예, 도선동에서 답십리 12,000원. 답십리라는 그 단어 하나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수락을 눌렀는데요. 아, 가야죠. <laughs> 시간도 시간이니 가죠 뭐. 가고 <laughs> 집 근처에 가서, 아, 뭐 자꾸 왜 이러지? 오늘 집에 빨리 들어가라는 얘긴가? <laughs> 아, 집에 들어가고 싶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일단은 답십리로 가겠습니다. 예. 예, 1시 40분이고요. 야, 이건 뭐 복귀콜이네요. 복귀콜. 복귀콜을 너무 일찍 타버렸네요. 아, 조금만 더 기다려보다가 한 2시까지 기다려보다가 콜이 안 뜨면 그냥 들어갈게요. 내일 투표도 해야 되고, 아니면 어쨌든 일단 집 앞에 제가 항상 가는 곳, 거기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해보겠습니다. 오늘 수입이 별로라 조금 더 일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1시 48분이고요. 아, 오늘은 뭐 계속 삥발이네요. 여기 전농우체국에서 장안동 장평중학교 요거 12,000원, 네, 수행하겠습니다. 가까우니까요. 예, 2시 12분이고요. 장안동 도착 완료했습니다. 그 경유가 있었는데 사실은 보통 5,000원 받잖아요. 근데 그닥 그렇게 사정이 좋아 보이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3,000원만 더 달라고, 15,000원만 달라고, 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5,000원 받고 이제 또 콜을 잡아보든가. 근데 이제 아내가 제가 근처에 있는 걸 아니까 저희는, 잠시만요. 예, 방금 콜이 들어왔는데 방학동 15,000원 좀 아니죠? 예, 그래서 이거 정릉동 15,000원. 아, 오늘 가격이 별로예요. 가격도 별로고 조금 뭔가 좀 들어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예, 천천히 집으로 가면서 생각해 볼게요. 예, 2시 17분이고요. 구리 교문동 15,000원 뜨고 가격이 0파이예요. 파이. 파이. 진짜 안 좋습니다. 그냥 들어가 버릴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예, 현재 시간 2시 25분이고요. 일단은 더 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그리고 아내하고도 통화했는데 오랜만에 술 한잔 하자고. 저는 이제 좀 술을 안 먹으려고 하는데 뭐 간만에 한잔 할까? 간만에 <laughs> 이런 생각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새벽 6시에 투표를 하러 갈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있나요? 저희한테 주어진 유일한 권력이란 것이 이제 투표권인데, 그 투표권을 행사하는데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다 마음에 안 든다고, 손님들도 다 이제 허경영 뽑는다고 <laughs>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뭐 공약은 좋지만 허경영을 뽑으면은 일단은 국정을 운영하는 데는 문제가 있지 않나. 한 사람으로 뭐가 되는 건 아니니까 결국은 당을 보고 선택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정당이라는 것은 이익단체로서 어떤 특권층의 특정 계층의 이익을 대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 정치색은 과거 공화당, 뭐 새누리당, 뭐 한나라당, 국민의힘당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보면 그들이 대변하는 것은 되게 분명해요. 기득권 계층을 대변을 하고 소수의 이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해야 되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지기 위해서 조금 더 많은 국민들이 이제 민주당을 선택을 했는데, 민주당도 뭐 문제가 많죠. 네, 문제가 많고 하지만 어느 쪽이 덜 나쁘고 어느 쪽이 나의 이익을 대변하는가를 생각하셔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투표를 하셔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의 이 투표권을 확보하기, 국민들이 그 직접 선거를 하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네, 피를 흘렸고 괴롭힘을 당했고 때문에 이 한 표를 조금 더 소중히 생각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 <laughs> 투표 독려 차원에서 꼭 자신의 이익을 대변하는 곳을 잘 생각해 보시고 TV 토론회 같은 거, 유튜브 같은 거 살펴보시고 얘네들이 뭔 얘기를 하고 있나, 적어도 누가 더 나쁜 놈인가 <laughs> 생각하셔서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영상은 투표가 다 끝난 다음에 올라가긴 하겠지만 투표는 언제든지 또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저는 폭망 폭망 폭망. <laughs> 어제 오늘 아주 와, 일이 안 되네요. 일이 잘 안 되고, 물론 제가 게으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너무 코를 가려요. 제가 초창기 유튜브 하기 초창기 때만 하더라도 코를 안 가리고 정말 어디든 가자, 뭔가 본을 보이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노력했었는데 요즘엔 뭐랄까, 봄바람이 살랑살랑해서 그런가 <laughs> 좀 나태합니다. 분명히 나태해졌어요. 내일은 다시 한번 정신무장을 하고 어디든 가서 존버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laughs> 라고 희망해 봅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그리고 편안한 아침 되시고 투표 꼭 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상 존버였습니다. 오는 길에 족발 사가지고 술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예, 아내랑 <laughs> 마누라랑 저 후보자 토론회, 그 박영선 후보랑 오세훈 후보 토론회를 같이 보고 술 한잔 마시면서 먹는데, 아, 이거 비빔밥에 마누라가 해준 달래 비빔밥에 오징어 젓갈 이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우와. 이따가 투표하러 갈 거예요. 투표하고 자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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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고 일어나서 투표하지 말고 투표하고 자자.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투표 꼭 하세요. 예, 8시, 아침 8시 57분이고요. 저는 이제 투표를 하러 가는데 사람들이 없네요. 하, 그거 참. <laughs> 저는 투표를 하겠습니다. 네, 더 이상의 자세한 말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예, 투표를 마치고 나오는 길입니다. 아까 적어도 그 투표하기 전에 그 토론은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내랑 그거 보면서 갑론을박 해가며 술 한잔 마시면서 <laughs> 그렇게 했는데 결국 저 혼자 왔습니다. 아내는 지금 골아 떨어져서 이따가 8시까지니까요. 8시 전에 꼭 하라고 얘기는 해놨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저는 이제 자러 갑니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이 우리한테 달려있다는 거. 네, 꼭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이, 그리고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큰 축복입니다. 네, 저는 이제 들어가 자겠습니다. 와, 딸기 케이크 같아요. 그죠? 딸기 케이크. 밤에 오늘 산책을 좀 늦게 나와서 이 밤에도 이뻐요. 그죠? 밑에 벚꽃들이 그냥, 아, 벚꽃은 좋네요. 이야, 밤도 이쁘다. 네, 산책하고 어제 생선구이집 다시 한번 왔습니다. 아, 돼지불배 8,000원. 아직 안 먹어봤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고등어. 야, 여기 진짜 고등어 인생 맛집이에요. 반찬? 네, 반찬 무한리필. 밥도 무한리필. 고.
숙주하고 오이, 부추무침.
한 번 더 찍자. 너무 <laughs> 맛있어 보여 이거야. 이거 와, 미쳤어. 야, 진짜 영롱합니다, 영롱. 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